네, 안녕하세요. 십덕 찍구를 찍은다. 오늘 천오백삼십칠 번째 영상이요. 오늘도 어김없이 무대 인사를 보려고 합니다. 어떤 영화냐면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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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영화고요. 어디에서 보냐면 어김없이 용산 씨지브이에서 안 보고요, 오랜만에 영등포 씨지브이에서 보려고 해요. 몇 시에 시작하면요, 두 시 십 분에 시작한다고 해요. 그리고 무대 인사가 영화 끝나고 하는 게 아니고 영화 시작하기 전에 한다고 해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오늘도 여친이랑 같이 보기 때문에 여친 만나러 가야 돼요. 여친 만나러 갑시다. 아하, 오호, 히히히, 아하. 그리고 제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라는 영화를 시사회 때 못 봤어요. 왜 못 봤냐면요, 회원 시사회 이런 거 있었는데 제가 응모를 했었는데 당첨이 안 돼서 못 봤고요. 무대 인사로 하는 시사회는 당첨이 안 될까봐, 응모해도 당첨이 안 될까봐 응모를 안 했습니다, 그냥. 그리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라는 영화가 이 주인가 삼 주 전에 개봉한 거거든요. 근데 원래 대부분 영화들이 시사회로 무대 인사하고 난 뒤에 개봉주에 많이 하잖아요, 개봉할 때. 근데 요번에는 개봉할 때 무대 인사가 안 하고 개봉주가 아니고 한 아까 말했듯이 이 주인가 삼 주 뒤, 그러니까 오늘부터 무대 인사를 하는 거죠. 그러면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그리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가 어떤 영화인지 너무 궁금해요. 왜냐면 제가 아직 예고편도 안 봤거든요. 제가 좀 이따가 버스 타고 영등포 쪽으로 갈 건데 그때 버스 안에서 가는 길에 볼 거거든요, 예고편을. 그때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확인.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그때 어떤 영화인지 완전 기대되네. 그리고 무대 인사 때 꼭 사인 포스터 줬으면 좋겠어요. 사인 포스터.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사인 포스터 줬으면 좋겠어요. 사인 포스터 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횡단보도에 신호가 켜졌을 때 그때 다시 교도할게요. 자, 이렇게 횡단보도에 신호가 켜졌고요. 그럼 건너보도록 할게요. 건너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아하, 오호, 히히히, 아하. 계속 계속 갑시다. 아하, 자, 이렇게 열차 만났고요. 그럼 버스 탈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버스 탑니다. 타도 할게요. 그리고 저 아까 말 못했는데 저 개봉할 때 안 봤어요. 왜 안 봤냐면 티티티랑 필름마크, 뭐 포스터 이런 걸 안 줘서 스티커만 줘서 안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보는 거죠. 그러면 계속 갑시다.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버스 가자. 네, 갑시다. 타고 버스 타고. 자, 그러면 버스 내려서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버스에서 버스 정류장으로 내렸습니다. 갑자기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아, 빨리 보고 싶다. 무대 인사. 영화도 보고 싶고 기대되네요. 그리고 예고편도 봤는데 아까 본다 했잖아요. 완전 재밌어요, 예고편. 제 채널에 안 올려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영등포 씨지브이가 있는 영등포 타임스퀘어 도착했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영등포 타임스퀘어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영등포 씨지브이 도착했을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영등포 씨지브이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표 끊으러 가도록 할게요. 표 끊으러 갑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사람들이 많이 없네. 아직 무대 인사 아니어서 그런가? 아, 우리 시간 전에 하는 것들은 다 끝나고 하지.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없지. 그리고 개봉한 게 이 주인가 삼 주 됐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많이 봐가지고 무대 인사만 보려고 하나 보다, 사람들이. 자, 표 끊고. 자, 그러면 표 완전히 끊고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무대 인사 표 끊었습니다. 자, 그러면 무대 인사 보려고 영화관 들어갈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무대 인사 보려고 영화관 들어갑니다. 어떻게 가봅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어서 가자. 어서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무대 인사가 먼저 시작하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봅시다. 오호 오호 히히히 아하. 와, 영등포 씨지브이 진짜 오랜만에 온다. 너무 오랜만에 와요. 오, 여기구나. 우리 자리가 여기. 자리 앉았고, 이거 무대 인사 시작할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곧 무대 인사 시작합니다.
예, 감독님 예쁘다 나왔습니다. 네. <laughs> 어, 어. 네, 더 밝아졌네요. 네. 자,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안녕하세요. 갱갱갱 연출한 감독 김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누구죠? 고마워요! 네. <laughs> 네, 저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 내일 결혼해요.
어, 따다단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받고 싶어요.
예?
아, 사이버트 먹고.
아, 일단 기다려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저희 영화 지금 보시는 거죠? 보실 거죠? 네, 재밌게 봐주시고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갱갱갱에서 인형 역을 맡은 배우 이레입니다. <laughs> 어, 이렇게 귀한 시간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좋은 영화니까 또 가시는 길에 좋은 마음 가득 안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괜찮아 겐겐겐에서 이 동욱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 음. 네, 손석구라고 하고요. 음, 영화를 영화 이제 곧 시작할 텐데 보면은 굉장히 따뜻하고 뭐 재밌고 그런 영화고, 아 진짜 여기 배우분들의 연기가 진짜 엄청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나리 역으로 인사드리는 배우 정수빈입니다. 네, 저희 보시면 정말 멋진 우리 감독님이랑 이렇게 이쁜 이레랑 이렇게 멋진 선배님이랑 저희 영화 진짜 괜찮거든요. 그리고 요즘 그 괜찮아 딩딩딩딩 노래 아시나요? 네. 저희가 다 함께 춤판을 벌여볼 테니까 노래 한번 다 같이 버- 한 번만 불러주세요. 시작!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 와, 선배님 이렇게 처음 추셨, 처음. 헉, 너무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할까요?
네! 한 번 더 크게 불러주세요. 괜찮아 딩딩딩딩딩딩딩딩딩. 정말 저희 영화 괜찮으니까 이렇게 멋진 분들 많이 나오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감사합니다.
무대 인사 보고 영화 보고 나왔습니다. 가도록 할게요. 무대 인사 완전 재밌어요. 와, 대박 대박. 그리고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예쁘고 잘생기셨습니다.
그리고 무대 인사 때 맨날 무대 인사 볼 때마다 얘기하는 거지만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자기소개하고 홍보하고 굿즈 나눠주잖아요. 그거 받았거든요. 어떤 거 받았는지는 제 영상 끝부분에 남겨놓을 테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거 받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스포를 조금만 하자면 그거예요. 어떤 거냐면 사인 포스터예요. 사인 포스터. 자, 그러면 계속 가봅시다. 그리고 무대 인사 때 그 뭐냐 사인 같은 거는 안 받아도 되거든요. 왜냐면 제가 무대 인사 때 주는, 무대 인사 하고 나서 주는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자기소개하고 홍보하고 그 다음에 나눠주는 굿즈를 받았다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필요가 없는데 여자친구는 감독님이랑 배우분들이랑 사진 찍는 걸 원하거든요. 근데 손석구 배우님이랑만 찍어서 너무 빨리 무대 인사가 끝나가지고 다른 분들이랑 못 찍어서 너무 아쉬워요. 제 마음이. 여자친구도 아쉬워하고 저도 아쉬워요. 그리고 영화가 어떤 내용이냐면요, 스포 안 하고 얘기해 드리자면 그거예요. 청소년의 일상 같은 거예요. 청소년. 그러니까 청소년의 마음, 뭐 일 등을 하고 싶다, 잘 나가고 싶다, 부자다, 막 가난하다 이런 마음 있잖아요. 그런 겁니다. 그런 거. 그런 내용입니다. 스포 안 하고 말해드리는 거예요. 스포하면 여러분들 안 좋아하니까 스포는 안 합니다. 스포는 안 해요. 자, 그러면 집에 가려고 버스 탈 때 그때 다시 기도할게요. 자, 이제 집에 가려고 버스 타러 왔습니다. 타고 탈게요. 빨리 가자, 어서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버스 탑시다. 자, 버스 탔고요. 근데서 그때 다시 또 할게요. 자, 이제 완전히 버스 정류장에 내려서 도착했습니다. 갑자기 가자, 빨리 가자. 히, 이, 이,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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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갑자기 뛰네, 뛰어. 뜁니다, 뛰어. 뜁니다. 자, 이렇게 행정부대 신호를 켜줬고요. 건너부터 할게요. 갑시다, 얼른 가자, 빨리 가자. 아하, 오호, 히, 이, 이, 아하. 이제 드디어 완전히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도 피곤한 하루였네요. 진짜 피곤한 하루였어요. 그리고 무대 인사 때 선물 받아서 너무 좋아요. 선물 받아서 너무 좋습니다. 어허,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방송이 재밌거나 방송이 즐거웠다면 조금 구독과 댓글 보시고 다음 영상에 바이바이 바이바이.
말을 하지 그랬어. 내가 싫어졌다고. 눈치가 없는 늘 보채기만 했어. 너를 욕하면서도 많이 그리울 거야. 사랑이 전부인 나는 여자이니까. 사랑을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할 수 있는 여자의 착한 본능을 이용하지는 말아줘. 한 여자로 태어나 사랑받고 사는 게 이렇게 힘.